아, 머리야. 이제 오픈한 지 백 일 됐는데 <laughs> 신화 홍수입니다. <laughs> 지금 거의 신화 홍수 상태입니다. 다 신화예요. 이제 신화가 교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잠깐만, 다이아를 좀 사야겠지. 일단 다이아 패키지 나오고 좀 사볼게요. 자, 뱀의 왕좌. 다이아가 다 없어졌는데. 잠깐만, 일단 샀는 것부터 좀 까보자, 얘들아. 유랑상이 팔십육 개. 자, 육백. 어우, 투력 많이 올랐고. 성공 왜 안 하죠, 이거? 제발 좀 올라가라. 제발 좀 올라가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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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아, 이거 팔십은 찍어야겠는데요, 이거. 그래도 이게 어정쩡하게 끝나는 것보다는 팔십 단계 찍고 끝나는 게 맞겠죠. 한 번. 오, 됐다, 됐다. 오, 좋아요. 두 번만에 됐어. 제발요, 끝내자, 제발. 됐다! 오, 두 칸. 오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아티팩트가 좀 남았어요. 남았으면 뭐 대단한데도 모르겠습니다. 네. 오, 됐다! 우후후후! 여기 하나 떴고, 여기 떠야 돼, 여기. 아유, 새끼야, 그냥. 아유, 씨. 칸 다 채우겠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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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아유, 제발 한 번만. 됐다! 그렇지, 그렇지. 오호. 여기 한 번 뜨면. 아유, 씨발, 또 저기 뜨냐. 아유. 제발, 나 하나만, 효과 하나만 볼게요. 효험을 보자. 하나만, 제발, 여기. 제발, 여기. 에이씨. 됐다! 오호. 야, 오늘 뭐야, 이거? 오늘 뭐야? 좋습니다. 오, 오늘 야무지게 올렸는데? 뱀피르. 저 이제 저 이거 보스 상자에서 영웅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저 이제 혈이 뚫렸습니다. 이렇게. 보세요들! 아, 꼬리야, 니 거라고 왜? 니 걸 리가 없잖아. 아! 니 걸 리가 없잖아. 자, 강화 한번 해볼게요. 자, 칠 강까지 왔어요. 잠깐만. 칠 강짜리 쓰진 않잖아. 구 강은 돼야지. 아, 그래? 십이 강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쟤는 씨, 어? 진주목에 돼지 걸어놨다고 지금. 설마 여기서 날라가겠어. 씨. 팔 떴고. 한 번만 더 뜨면 된다는 거잖아. 잠깐만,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아, 몰라. 나 지금 나 참고 있었어. 아, 따 형님들 죄송합니다. 저는 좀 오래 걸려요. 오, 잠깐만, 이거 화면이 왜 이래요? 내가 뭐 어디 홀렸었나? 이거 왜 눌러놨지? 간다. 자, 쓰리, 투, 원. 오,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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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이 봐라. 어? 이게 바로 변기요법이다, 변기요법. 지금 우리 바이퍼가 누구 있지? 길드에? 어찌 너 욕심이 너무 많다, 내가 봤을 때. 욕심이 그득그득 해가지고 너 눈 밑에 그 욕심 그득그득 살 다 있을 것 같다. 이게 제가 형들 템 나, 나눠주다 보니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시는데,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이거 최근에 느낀 게 우리 연합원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우리 연합원들이 그런 거네요. 생각해보니까. 제가 템 주는 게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가 되듯이 계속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꼬리 열심히 한다고? 근데 내, 내, 내 삶의 신조가 뭔지 알아요? 저 열심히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. 잘하는 사람 좋아합니다. 저 그냥 남들처럼 했어요로밖에 안 들려요. 예? 아시겠어요? 좋습니다. 꼬리는 뭐 제 방송도 맨날 오고 하니까 이건 제가 서비스로 축복 두 번만 눌러볼게요. 형들 잠깐만, 지금 꼬리가 없는 것 같아. 간 것 같은데? 없지 지금? 맞지? 와, 아이돌 박쥐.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 아 진짜 제가 진짜 어휴 진짜 씨. 한 번이요. 아우 두 번째. 아유 아유. 와, 이 형들 자기 자기 트리니티 해놓고 막 한 번 더 한 번 더 이러네. 형들 나한테 천다이아도 안 주면서. 야 진짜 악마가 현실에 있다면 형들이다 내가 봤을 때. 아우 씨, 안 되잖아 씨. 안 되겠다 야. 나, 나 트리니티 모아야 돼가지고 더 이상 못 해주겠다. 미안하다. 미안할 거 없지. 잠깐만 내가 뭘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씨.
음, 맛있다.
형들 나 왜 이렇게 허무하지 뭔가. 근데 아, 나는 맨날 뭔가 쓰기만 할까. 어? 아이고 우리 월평동 박마담 형님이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태토야 고맙다 진짜. 야 뭐야 이거. 아이고 우리 월평동 형님 경쟁 붙었다. 이미 아래 위는 결정이 났습니다. 위가 월평동 박마담 형님이고 아래가 박태토 형님으로 결정이 났습니다. 아이고 우리 박태토 형님께서 또 삼만 삼 원. 아 월평동 박마담 형님이 삼만 십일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